와. 이렇게 냄새가 와.
와, 손님 엄청이다. 안녕하세요.
아유, 많이 아유.
와, 손님이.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실례하겠습니다. 네, 식사하셨대요.
아유, 많이 드세요.
와.
자기야, 여기 벌써 맛있게들 드시네.
No spicy? 아, 괜찮아요?
아, 외국인 분들도 오셔가지고.
외국에서, 실례지만 어디서 오셨어요? Where are you from? 아, 캘리포니아.
아, 캘리포니아. 아우.
You just trip in Korea? 아, 2 months.
아, 2 months.
와.
오.
아, 你好吗?
아, 중국.
중국에서 또, 아, 뭐, We are the world네요, 뭐.
아, 그러세요? 아, 여기 그 저 외국에서도 이렇게 저기 저런 요런 분위기 좋아해요.
엄청 많아요. 아, 이런 분위기요? 저도 좋아합니다, 저도.
예, 예.
저희 뭐, 어떻게 시키면 좋을까요? 뭐,
그러면 소에 저희 사리를 쫄라우당만 중에 뭘 먹어야 되나?
사리를, 아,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쫄!
라면, 라면.
쫄!
아, 쫄면은
뭐, 주로 뭘 많이 선호하시나요? 많은 분들?
라면에.
라면으로 하면. 네, 라면으로 해주시고.
자기야, 라면.
라면 좋아요. 아, 유퀴즈하면 점심시간에 항상 너무 좋아요. 추운 날은 닭갈비가 괜찮죠.
아, 예. 아, 신기하네.
어휴!
오, 이게 우리가 아는 닭갈비에 그 닭처럼 들어가는 게 아니네. 아, 제가 또 좋아하는 부위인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요 다리는 세호조 씨가 좋아하는 부위가 다리.
아유, 아유, 아유.
아, 보글보글 끓네. 이제 진짜 먹어도 돼.
너무.
이제 진짜 먹어도 돼.
먹어도 되죠, 이제. 아, 맛있게 드십시오.
아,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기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오케이. 아,
우리 또 유저 여러분들이 또 떡에다가 라면 한번 싸가지고,
아, 이거 개인 방송 하시는 거죠?
예, 유재석의 먹고 옵쇼.
아, 먹고 없죠?
예,
아.
우리 유저님들을 위해서 닭고기에다가 한번 라면을.
네. 몇 분 정도가 시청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자기야, 그거 왜 물어봐요?
아, 그래요?
응.
드시죠.
아,
뜨겁지 않으세요?
혀 뒤면 뒤는 대로 먹는 거예요.
아, 맛있네. 아, 맛있다. 아, 별미네.
안녕하세요. 벌써 아유, 막국수.
<gasps> 냄새가 너무 좋아. 와, 사장님, 닭갈비를 어떻게 먹으면 좋아요? 둘이 왔을 땐?
보통 두 분이시니까요. 닭갈비가 저희 메인 메뉴니까
닭갈비 2개, 그리고 막국수는
막국수도 가능해요.
저 막국수 먹을게요.
뭐 많이 먹어요.
네.
뭐가 맛있어요?
비빔하고 물이 있는데
저 비빔이요.
네. 하나는 물로 먹어볼까요? 아니면
떡사리? 예, 예, 물 하나 비빔.
네, 물 하나 비비면 떡사리도요. 네. 아,
아, 야, 이거.
냄새가 너무 좋네요. 닭갈비가 왜 춘천에서 유명한지 아세요?
네.
왜?
얘기해주기 싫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시원하네.
야, 이거 근데 이건 너무 예술인데.
좋다. 생각보다 이게 금방 익네요, 또.
아니죠. 시간이 좀 걸려요.
예.
아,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따로 육수를 좀 갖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야, 그럼 한번 또 먹어볼까? 아, 맛있겠네. 아우, 자기야, 야, 이거 봐라.
어우.
야,
와. 먹어도 되겠죠?
그럼.
네.
야, 이거, 야, 이거 대박인데. 어? 여기다 이렇게 싸서 먹으면, 아, 자기야.
와.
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나 진짜 맛있구나. 아,
야, 여기 역대급인데, 약간? 야, 맛있어. 야, 이거 맛있다.
야, 진짜 화가 날 정도로 맛있네.
네.
여기다 한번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거기에 요거 한 젓가락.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아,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아, 맛있네. 사장님.
밥 하나만.
예, 한번 볶아볼까요?
되지 않았을까?
5초만 더 하겠습니다. 5, 4, 3, 1.
2, 1. 한번.
네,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구나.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응?
그렇죠. 일단은 먹고, 그리고 남은 걸. 아, 잘 먹었습니다.
아.